식겠네 거기서 무릎 꿇고 있는 거야?
구독, 좋아요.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칠입니다. 네, 오늘의 미니게임 영상은 바로바로 살려달라고 빌어봐가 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규칙 설명드리자면 여기 거점 안에서 한 조 4명 멤버들끼리 이렇게 4명이 거점 안에서 일정한 자리에 빨리 자리를 잡고 위치해 있습니다. 자, 원하는 자리에 쓰세요. 자, 그리고 메이가 이제 시간이 되면 천천히 걸어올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최후의 1인이 될 때까지 얼지 않고 버티면 승리하게 되는 그런 미니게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참고로 저기 메이가 지금 왔는데 컴퓨터예요, 메이는. 자, 이런 식으로 식겠님 얼었고요.
제발 나한테 오지마. 나한테 오지마.
자, 식겠님 얼었고 다음은
나한테 오지마.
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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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그
제발 나한테 오지마.
No!
얼었고요. 이런 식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제발 나한테 오지마.
갑시다. 완전 무서울 것 같아요. 고시 갑니다.
고싱.
오씨.
자, 여러분들 첫 번째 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방은 컴퓨터입니다. 피해야 돼요. 아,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여기 안 좋아. <laughs> 여기 아까 봤잖아. 식겠님 얼었잖아. 여기 안 좋고.
잠깐만 잠깐만.
네, 여기 있어야겠다. 여기 있어본다. 딱 가운데, 아니다, 구석, 구석. 여기, 여기. 오케이. 식겠님 거기서 무릎 꿇고 있는 거야?
중앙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 중앙을 노려보겠다고. 근데 님 왜 저랑 겹쳐요, 마그님? 식겠님 죽었습니다.
절로 가라. 절로 가라.
<laughs> 다음은 저거요? 다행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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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제 마그랑 저만 남았어요. 마그랑 저만 남았어요. 제발 메이님, 제발 막았어, 제발, 제발 막았어, 제발 막았어, 제발 안돼, 안돼.
오케이, 1층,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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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아.
야, 이걸 마그님이?
자, 여러분들 첫 번째 판 1등은 마그님이기 때문에 마그님 잠깐 제외하고 3명에서 꼴찌 가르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내가 볼 때 순서가 여기 첫 번째, 여기 두 번째, 여기 세 번째, 여기 네 번째야. 여기가 필수야. 근데 다 여기 있기 때문에 나는 여기 있을 거야.
아, 여기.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자, 오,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나 여기.
자, 이제 메이 천천히 오고 있어요.
오.
저기서 개 무서워요. <laughs> 와, 저 사이코패스 저거 진짜, 메이코패스 저거 진짜 개 무서워. 와, 다 왔어.
여기, 여기, 여기.
자, 메이야.
여기로 가자.
오케이, 가운데 먼저 죽여.
안돼, 아, 제발. 메이 형, 메이 누나,
그리고 바로 왼쪽으로 가. 메이 왼쪽으로 바로
아.
메이 누나, 미안해.
가. 저거 죽여. 저 식개님 죽이러 가.
메이 누나,
식개님 죽이러.
메이 누나, 메이 누나.
기회님 빠지세요. 풀리면 빠지시고. 안돼.
오.
자, 여러분들 현재 꼴찌 가르기 진짜 마지막 판이고요. 여기서 실패하면 꼴찌예요. 규인님, 우리 여기 가운데 있읍시다. 네. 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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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콜? 오케이, 여기 딱 여기 콜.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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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진짜 운명을 한번 믿어보자고. 누가 이기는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자, 지금 서로 여기 구석진 곳 안 갔어요. 떨려요. 완전 떨려요 진짜.
와.
운빨 개망겜 진짜 갑니다. 자, 메이 왔습니다. 지금 메이 눈앞에 왔습니다. 과연 메이가, 아, 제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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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나 꼴찌야. 와, 미쳤나봐. 운 개없어 진짜. 와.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 6명에서 한번 마지막으로 번외 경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멤버들끼리 해서 꼴찌했기 때문에 여기서 1등에서 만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가 명당이거든. 여기 핵명당이야. 거기 있으면 죽어 너네. 메이 왔어. 못 움직여.
야!
막을 가져. 들켰어요. 아, 나 이거 떨어져. 밀려가지고 망했어.
퇴근.
잠깐만.
퇴근.
마그님 사라졌고.
퇴근할게요.
<laughs> 퇴근.
자, 큐이님 살아났습니다. 다음 쭈꾸님 사라졌고. 여기가 명당이라니까? 이 컴퓨터가 일정해. 안 돼!
다 같이 올렸어요.
다 같이 올렸다고? 진짜? 다 같이 올렸어요?
네.
그러면 잠깐만. 한 번 더 기회 있어. 한 번 더 기회 있어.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서 빨리 빨리 자리 정하세요. 움직여서 빨리 자리 정하세요. 나 여기. 나 여기. 자리 정했어.
안 돼!
자, 식객님 얼었고. 동동이님 여기 있는 거야? 아, 왜 또 나만 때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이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미니게임 우승자는 뭐냐? 마그님과 저로 <laughs> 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세분은 제가 같이 기분으로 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나이스.
안녕.
안녕.
안녕.